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마음 깊이 자리 잡은 가수 황영웅 님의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황영웅 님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겠다고 직접 선언하셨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저는 정말로 감격스럽고 행복했습니다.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따뜻한 봄바람을 만난 기분입니다. 황영웅 님은 늘 그렇듯 하는 일마다 감동을 주시고 우리를 미소 짓게 만드십니다. 이번엔 혼자서 봉사활동을 고민하고 계신다니 얼마나 따뜻한 분인지 새삼 느껴지네요. 이렇게 진정성 있는 가수를 응원할 수 있다는 사실에 팬으로서 자부심이 가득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기다림이 설렘으로 바뀌고 기대감이 하루하루 커져갑니다. 올해는 특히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오월 대전에서 열린 마지막 콘서트 이후 쉬지 않고 정규 앨범 작업에 몰두하셨고 무더운 여름에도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힘써주셨죠. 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한 해를 떠올리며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드는지 모릅니다. 물론 슬픈 소식도 있었습니다. 우리 황영웅님을 정성스럽게 보살펴 주셨던 할머님께서 떠나신 일이 있었죠. 그 슬픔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팬들에게 음악으로 위로를 전해주신 모습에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가수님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는지 알기에 그 모든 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황영웅 님이 선사하실 음악과 활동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뛰네요. 발표된 정규 앨범의 열두 곡 중 모든 곡이 정말로 마음에 들고 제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진 것 같습니다. 매일 그의 음악을 들으며 그날을 기다릴 생각에 설렘이 가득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황영웅 님과 함께 더 큰 감동과 행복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